자활, 학이 시습지, 불용여로, 유붕, 자원 박래, 불용낙호, 인부지 이불원, 불욕 군자호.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배우고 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노여워하지 않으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 유자왈, 기회이냐 효제, 이호 범상자, 선의, 불호 범상, 이호 장난자, 미지의야, 군자무본, 본립이 도생, 효제야자, 기위인지본여. 유자가 말하였다. 그 사람됨이 효성스럽고 겸손하면서도 윗사람에게 대드는 사람은 거의 없다. 윗사람에게 대들지 않는 사람치고 난동 부리는 사람은 아직까지 없었다. 군자는 근본에 힘쓰거늘 근본이 서야 도도 사는 법이다. 효성과 겸손은 곧 인의 근본일 것이다. 자활, 교언영색, 선의인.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교묘하게 꾸민 말과 보기 좋게 꾸민 얼굴빛에는 어진 마음이 드물다. 증자활, 오일 삼 성오신, 위인 모의 불충호, 여붕 우교의 불신호, 전불스포. 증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매일 나 자신을 세 가지로 반성한다. 남을 위하여 일을 하는데 정성을 다하였는가? 벗들과 함께 사귀는데 신의를 다하였는가? 전수받은 가르침을 열심히 익혔는가? 자활, 도천승지국, 경사이신, 절용이해인, 사민이시. 공자 가라사대 천승의 나라를 다스리되 이를 공경하고 믿게 하며 쓰는 것을 절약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백성을 부리는데 때로서 하느니라. 자활, 제자, 입즉효, 출즉제, 근이신, 범해중이친인, 행유여려, 즉이학문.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는 집에 들어와서는 부모에 효도하고 밖에 나가서는 공손하며 행실을 삼가여 말을 성실하게 하여 널리 무사람을 사랑하되 어진이와 가깝게 지내야 하고 일을 행하고도 남은 힘이 있거든 글을 배워야 한다. 자활, 현현역색, 사부모, 능갈기력, 사군, 능치기신, 여붕우교, 언이유신, 수왈미학, 오필위지하기. 자하가 말하길 어진이를 어질게 하되 색을 바꾸며 부모를 섬기되 그 힘을 다하며 인군을 섬기되 그 몸을 버리며 부모와 더불어 사귀되 말함에 믿음을 두면 비록 가로되 배우지 아니했더라도 나는 반드시 배웠다 이르리라.
자활, 군자 부중적불의, 학즉 불고, 주충신, 무불, 여기자, 과중물탄계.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마음이 후하고 행동이 무겁지 않으면 위엄이 서지 않고 배운다 해도 그 배움이 굳건하질 못하다. 성실과 믿음을 지니고 자신보다 못한 사람과 사귀지 말며 허물이 있으면 꺼리지 말고 고쳐야 한다. 증자왈, 신정추원, 민덕, 귀후의. 증자가 말하기를 조상을 삼가 예에 따라 모시고 멀리는 돌아가신 분을 추모하면 백성의 덕이 널리 퍼지게 될 것이다. 자금문호, 자공왈, 부자지여 시방야, 필문기정, 구지여, 어교지여. 자공왈, 부자 운량공 공량이득지, 부자지구지야, 기저의 호인지구지여. 자금이 자공에게 물었다. 그 어르신은 어떤 나라에 가실 때마다 꼭 그 정치에 대해 들으시는데 그 어르신이 요구하시는 것인가요? 아니면 그쪽에서 먼저 말하는 것인가요? 자공이 말하였다. 그 어르신은 온화하시며 착하시고 공손하시며 검소하시고 겸양하심으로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이다. 어르신께서 요구하신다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요구하는 것과는 다를 것이니라. 자활, 부재, 광기지, 부몰, 광기행. 삼 년 무개어부지도, 가위효의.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에는 그 뜻을 살피고 돌아가신 뒤에는 그 생전의 행동을 살핀다. 삼 년이 지나도록 그 아버지의 방식을 바꾸지 않는다면 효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유자왈, 예지영, 화의귀, 선왕지도, 사의미, 소대유지, 유소불행, 치화이화, 불의예절지, 역불가행야. 유자가 말하였다. 예의 기능은 조화의 그 귀중함이 있다. 옛날 훌륭한 임금들의 도는 그야말로 훌륭하였다. 크고 작은 일에 모두 조화의 도를 따르고 있었는데 그래도 때때로 잘 안되는 일이 있었다. 조화의 중요함을 알아 그냥 조화를 이루는 데만 힘쓰고 예절로서 조절하지 않는다면 역시 안 되는 일이 있는 법이다. 유자왈, 신근의에, 엄가복야, 공근오래, 원치욕야, 인불실기친, 역가종야. 유자가 말하기를 믿음을 의리에 가깝게 하면 그 약속한 말을 실천할 수 있으며 지극히 공손하여 예에 가까우면 치욕을 멀리 할 수 있으며 의지하는 사람이 그가 친할 만할 일을 잃지 않으면 또한 그를 모실 수 있다.
자활, 군자 식무구포, 거무구안, 민호사이신호원, 취유도이정원, 가위호학예의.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음식을 먹음에 배부른 것을 바라지 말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 편안한 것을 바라지 말며 덕을 쌓는 데 부지런하되 말은 잡돌이하고 도를 닦아 자신을 바르게 하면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다. 자공활, 빈이무첨, 부의무교, 하여, 자활, 가야, 미약빈이라, 부의호예자야. 자공활, 시운여저려차, 여탕여마, 기사지위여, 자활, 사야, 시 가여운 시이에 고제왕 이지래자. 자공이 말했다. 가난에도 아첨하지 않고 부유에도 교만하지 않는다면 어떻습니까? 공자가 말씀하셨다. 괜찮다만 가난하면서도 도를 즐기고 부유하면서도 예를 좋아하는 것만 못하다. 자공이 말했다. 시경에 절차탕마라는 말이 이를 두고 한 말입니까? 공자가 말씀하셨다. 비로소 너와 함께 시를 논할 수 있구나. 지난 일을 일러주니 앞일까지 아는구나. 자활, 불안인지 불기지, 환부지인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근심할 것이 아니라 내가 남을 알지 못함을 근심해야 한다.